안녕하세요, 하니비니에요. 오늘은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. 오랜만에 피치 좀 하세요.
하기 싫어요.
피치 싫어요? 같이 이거 해봐요, 2차. 안 돼요?
아니야, 2차로 할 거예요.
저도 엄마 따라서. 선샤인.
재밌겠다.
재밌겠지. 근데 여기 너무,
로스앤젤레스 랩.
너무 많이 했어, 여기. 그래서 랩을 눈 감고 해도 다 해.
누르세요. 아싸. 안 봐줄 거야. 공격하고 다 할 거야.
왜요? 저 공격한 적도 없는데.
피치다.
저 안 쐈어요. 쿠파가 쐈어요.
오. 쿠파. 저리 가. 어우. 오!
아, 까비!
하니비니 공격한 거 봤어, 나.
아, 아싸, 아무튼 피치라도 나왔고요.
아. 하니비니 공격하려 했는데 피치가 맞아버렸어.
저 아이템 못 먹었는데.
오. 뭐야.
저 아니에요.
아! 아, 아이템 좋은 거 있었는데.
아, 엄마한테 맞추려고 했는데. 까비.
안 가지네. 아, 지름길로 가고 싶었다.
아, 안 돼. 뒤에 쫓아오고 있어.
아, 이거, 우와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이 녀석들이.
에, 무더워. 저리 가!
싸.
오지마! 오지마! 하니비니의 운명은.
아, 못 먹었다. 오, 난리 났네, 지금. 아싸. 오! 아, 아이템 계속 못 먹었어.
어!
오씨. 아. 아! 이럴 수가. 8등이야. 우와, 이럴 수가 있어?
1등 할 수 있는 기회야! 나이스!
하, 1등이야.
저 1등 했어요.
그래, 축하해.
네? 엄마한테 공격 안 했는데.
너 공격했잖아. 내가 피해서 그렇지.
근데 안 맞았잖아요, 아무튼. 안 맞으면 됐지 않아요. 뒤로 가야 돼. 뒤로 가서 코인 모아야 돼, 코인.
여유로운 하니비니. 대단한데.
저 초고수잖아.
어우, 세상에. 어? 맞으면 안 되는데. 잘 피해야 되는데. 맞아.
저 꼴등 친구들이 보여요.
왜요?
네, 엄청나게 꼴등이에요.
아, 안 되는 거구나. 세상에 바나나를 쳤다. 아우, 아까워. 아까운 내 등딱지. 그치, 안녕. 오. 다시 1위 탈환을 위해서. 아싸. 어우야.
저 4위에 왔어요.
진짜 이겼어.
저 2위요. 엄마가 보여요.
오. 그래요? 우리 하니비니가 나를 따라잡겠군. 아, 이게 뭐야. 쟤를 피해야지. 에이, 동전은, 아, 동전 없어졌어.
엄마가 보여. 안 돼.
1등을 유지해야 돼.
다 왔어!
아, 내 3등!
일단
엄마 바로 뒤에 있다. 아, 진짜 쿠파.
레리 아니야, 레리?
쿠파예요.
쿠파가 뒤에를 네가 공격했었어야 되는데. 룽룽. 옮겨주세요. 아싸.
공감 없어.
오, 뭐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싸. 아, 지금 날아올라 버렸어요, 그냥. 하니비니가 뭐, 안 보이구나.
세상에서 가장 방해를 잘하는 전, 아니, 엄마.
뒤에. 내가 무슨 방해를 했지? 대체 엄마.
엄마가 말 걸어요.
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습니다.
뭐가 어이가 없어요. 우리 유튜브에서는 그런 말을 쓰면 안 됩니다.
오, 동전을 엄청 많이 모았어. 쟤 왜 이리 빨리 가지?
저 엄마가 바로 뒤에 보여요.
그래요? 아, 내가 공격할걸. 아, 하니비니 내가 공격한. 야,
저 안 공격했어요.
알겠어.
봤어요?
그래. 하니비니 너.
몇 등이에요?
저 2등이요.
아, 1등이죠.
아. 우, 진짜 떨어지는 것 같다. 야, 이 쿠파, 너. 뭐야.
아!
내가 따라잡을 테다. 아싸, 공격. 마지막 레스. 우리 하니비니 따라오고 있는가?
네.
어이, 뭐야.
저 2등. 엄마다.
근데 아이템 먹은 것 같은데 아이템을 안 먹었네. 아까 뛰어 올라왔을 때 아니었구나. 아우. 자, 뛰어 올라야 돼.
오! 뛰어올라.
아, 동전이구나.
아,
비올라! 비올라! 아싸. 오케이, 1등.
안 돼, 엄마 바로 뒤에 있어.
와우, 와우, 와우. 요거를 눌리면 뒤로 보는 거야?
네.
나 왜 뒤로 안 돌아봐지지? 내가 잘 못 눌렸나?
몰라.
가?
여기에선 내가 꼭 1등 해야 돼. 봐주세요, 제발.
봐주기가 어딨어. 부릉. 내가 그 대신에 공격을 해주지.
안녕히 가십시오. 공격은 필요 없고 엄마만 이기면 돼요.
아이, 왜 이래, 너. 또 나를 친 거야?
엄마가 도와준다. 아니, 쿠파가 엄마를 안녕히 가세요.
와, 안 돼! 안 돼. 좀 안 먹었네. 왜 이리 빨리 가, 전부 다?
몰라. 전 한빈이가 아니라 하니비니. 아!
전부 다 왜 빨리 가냐고 그랬는데?
모르겠어요.
뭐, 왜 이래? 왜 하늘을 날고 있는데 번개가 치는 거야?
번개가.
여기 가고 싶다, 진짜.
저 2등이거든요. 엄마만 이기면 되니까.
그래요? 하니비니가 보여?
엄마만 뚫어지게 공격하면 돼.
그런 마음이니까 네가 못 이기는 거야.
아니야, 난 최대한.
뭐지? 아, 뒤에 안 봤다. 아, 진짜 AI가 정말.
아, 엄마.
아!
내 골 맞았다.
이럴 수가! 너. <laughs> 야, 나!
엄마만 이기려고 공격 엄청 하고 있어.
하니비니! 와, 뒤로 다 섰어. 너 이럴 수가 있어? 와, 바나나 들고 하니비니 것 같아. 오, 아싸. 아싸. 적절할 때 나왔다. 오. 와, 벌써 3등까지 갔어, 벌써. 적절할 때 버섯이 나왔어.
몇 등이야?
2등.
아이씨.
적절할 때 바나나 한다. 버섯이 나왔어.
안 돼.
나와.
어머, 얘 왜 이래?
5등이라도 하자. 5등이라도 제발.
아, 버섯이 늦게 쌌어. 아, 바보.
나 4등. 엄마 때문에.
아, 버섯이 너무 늦게 쌌어. 서로서로 공격한 거잖아.
저 안 공격해.
재밌게 해야지. 너 엄마 공격했잖아.
언제요?
음.